진짜로 삶의 질을 올려주는 제품이란 무엇일까요? 귀찮음을 해결해주거나 불편한 것을 편하게 만들어주거나 사용했을 때 기분이 좋아지고 자주 손이 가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3번 이상 재구매를 했던 제품들, 그리고 몇 년간 사용하면서 부모님께도 추천을 드렸던 제품, 또 매일매일 사용하는 유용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총 7가지 오늘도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아이오 스위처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찮은 일 중 하나는 누워있을 때 방 안에 불을 끄는 것인데요. 이 제품은 방 안의 불을 스마트폰으로 끌 수 있는 스마트 스위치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설치나 사용법이 정말 간단하다는 것인데요. 별도의 배선, 시공 필요 없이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스위치에 착 붙여주기만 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 설정도 가능해 자동으로 특정 시간대에 불을 켜고 끄는 것도 가능합니다. 스위처는 충전 방식이며 3시간 충전 시 무려 한 달 이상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떼어내서 충전을 하면 되고 자주 탈부착을 해도 플라스틱 소재의 특수 벨크로라 접착력은 아주 잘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을 설치해도 눌러주면 일반 스위치처럼 작동을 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정말 편안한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4년 넘게 사용을 해왔던 제품이며 내구성도 좋고 디자인도 이런 스마트 스위치 중에서는 가장 깔끔한 편이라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부모님 방에도 하나 설치해드렸는데 정말 잘 사용하시더라고요. 두 번째 제품은 현대 알루미늄 고용량 멀티탭입니다. 웬만한 멀티탭은 다 사용해본 저지만 꼭 필요한 멀티탭을 한 가지 꼽으라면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데요. 냉장고나 TV, 에어컨, 컴퓨터 등등 전기를 많이 잡아먹는 제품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고용량 멀티탭입니다. 딱 보기에도 전선의 굵기나 외형이 일반적인 멀티탭보다는 상당히 튼튼해 보이는데요. 최대 전력 4000W, 과부하, 합선, 누전 차단 같은 안전 기능에 감전 방지, 황동 접지, 그리고 튼튼한 브라켓이 있어 어디든 고정할 수 있으며 플러그도 고리형이라 끼웠다 빼는 게 편안해 유용성까지 가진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바디라 고급스러움과 열 발산에도 효과가 좋은데요. 안전을 위해서 집안의 멀티탭을 이 제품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 제품은 샤오미 거치대 맥세이프 충전기입니다. 요즘 무선 충전기 정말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요. 이 제품은 일반적인 무선 충전기랑은 조금 다릅니다. 평소엔 보통의 무선 충전기처럼 사용하지만 핸드폰을 들고 나갈 땐 이렇게 분리가 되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심지어 맥세이프라 스마트폰에 착 붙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침대에 누워서 폰을 할 때도 바깥에 나갈 때도 책상 위에서도 충전을 편하게 계속할 수 있으며 디자인까지도 심플하게 잘 나온 제품이라 추천을 드립니다. 다만 이건 아이폰 전용이고 안드로이드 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블랙 컬러의 제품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제품은 투명 케이스 보관함입니다. 일반적으로 비싼 가방이나 신발을 보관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 책을 보관하는 용도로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먼지가 쌓이지 않는다는 건데요. 보통 책을 선반에 보관하는 경우 책 위에 먼지가 쉽게 쌓이게 되는데 이 보관함은 먼지가 쌓이지 않고 내부도 훤히 보여 책을 보관하는 용도로 아주 좋습니다. 또한 이렇게 홈이 있어 적층이 가능하며 마그네틱 도어가 있어 안에 있는 물건을 넣고 빼기도 좋은데요. 저처럼 책 보관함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아끼는 피규어나 위스키 등을 넣어놓는 용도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솔직히 대단한 기능이 있는 제품은 아니지만 저한텐 꽤나 높은 만족감을 준 제품이라 소개를 해드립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룸스프레이입니다. 보기와는 다르게 저는 향에 굉장히 민감한데요. 다양한 디퓨저를 써봤지만 디퓨저는 초반에만 향이 진하고 얼마 안 가서 향이 잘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러다 룸스프레이라는 걸 발견했는데요. 방 안에서 좋은 향기를 느끼고 싶을 때 가볍게 2회 정도만 분사해주면 디퓨저보다 더 오래 그리고 좋은 향을 가성비 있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휴대가 가능하기 때문에 집안뿐만이 아니라 차 안에서 뿌릴 수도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향은 워낙 취향을 많이 타지만 저는 이 세 가지 제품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라운드 어라운드 편백나무 숲향 룸스프레이. 과하지 않은 꽃향기와 숲향기가 살짝 느껴집니다. 가성비가 좋다는 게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오센트 에어퍼퓸 제주. 꽃집에 들어갔을 때 느껴지는 식물 냄새 그리고 꽃향기가 가득 느껴집니다. 진짜 제가 꽃집에 들어간 것 같은 향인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향 중에 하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솝 올루스 아로마틱 룸스프레이. 아로마와 우디한 향기 그리고 상쾌한 숲향이 밸런스 좋게 같이 느껴집니다. 세 가지 제품 중에 가장 잔향도 좋고 고급스러운 향이 느껴집니다. 그만큼 가격도 비싸고요. 잠들기 전 침실에 뿌려줘도 좋고 집안에 좋은 향기를 남기고 싶은 분들이라면 룸스프레이 한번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제품은 시디즈 스테포 발받침대입니다. 이 제품은 두 가지의 높이로 발을 올릴 수 있는 2단 형태의 받침대인데요. 집중할 때나 쉴 때 다양한 자세로 발을 편안하게 올려놓을 수 있으며 각도가 몸쪽으로 살짝 기울어져 있어 발을 올려놓았을 때 상당히 안정적입니다. 또한 일반적인 발받침대와 다르게 패브릭 소재가 사용되어서 맨발을 올려놔도 푹신푹신해서 좋았는데요. 이 패브릭 커버는 탈부착도 되기 때문에 세탁도 가능합니다. 받침대를 사용하면 다리를 꼬는 습관도 고쳐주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도 좋고 무엇보다도 있고 없고의 편안함의 차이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시디즈 스테포는 일반적인 발받침대보다 약 2배 정도 비싼 가격인데요. 그럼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고 좋은 평점을 계속 유지하는 걸 보면 저처럼 편안함을 느끼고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제품은 알콜 소독 티슈입니다. 제가 이 제품은 벌써 3번이나 재구매를 했던 제품인데요. 그만큼 사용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일반적으로 잘 안 닦이는 기름때, 찌든 때를 가볍게 청소할 때도 좋고 화장실 변기보다 더럽다는 스마트폰을 매일 닦아주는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그 외에 키보드나 마우스 등 손이 자주 닿는 기기들도 저는 이 소독 티슈로 자주자주 닦아주는데요. 일반적인 물티슈로 닦았을 때는 잘 지워지지 않는 때들도 잘 닦여서 좋으며 극강의 뽀독뽀독함과 살균도 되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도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보통 소독 티슈는 알코올이 금방 날아가서 잘 마르는데 이 제품은 다 쓸 때까지 티슈가 참 촉촉하더라고요. 참고로 알코올 향은 좀 나기 때문에 예민하신 분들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자주 애용하는 총 7가지의 꿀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좋았던 제품은 무엇인가요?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구독자분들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나만의 꿀템이 있다면 댓글에 자랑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소중한 구독자분들의 댓글 소개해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